이것은 어제 아프가니스탄의 국회 하원의원의 압둘 라우프 이브라히미 대변인이 연설을 하던 중 탈레반의 공격을 당한 현장의 모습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차량 폭탄을 비롯한 다른 네 개의 폭발물들이 아프가니스탄의 수도인 카불에 있던 국회 건물 근처에서 폭발했다고 합니다. 여섯 명의 무장괴한들이 공격용 소총과 로켓 추진 소화탄을 발포했습니다. 이들은 이후 아프가니스탄 군인들에 의해 사망했습니다. 국회 건물 내에서 하원 의원들이 국방부 장관의 임명에 투표를 하려던 중 폭발물이 터지는 바람에 중단되었습니다. 정부 관계자들 중 그 어느 누구도 부상을 당하거나 사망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성과 어린이 각각 한 명을 비롯한 다섯 명의 사람들이 사망했고 사십 명의 사람들이 이번 공격으로 부상을 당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발생한 공격은 탈레반 측과 아프가니스탄 정부 간의 평화협상을 훼방놓으려는 목적으로 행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탈레반 대변인은 아프가니스탄 정부가 그들이 벌이려고 했던 모욕적인 일에 대한 대가를 받고 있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아프가니스탄의 폭력 사태의 수준은 나토군이 철수하고 미군의 공습이 줄어든 이후 더 악화되었다고 합니다. 유엔 국제연합에 따르면 약 사십 퍼센트에 이르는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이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아프가니스탄을 통치했던 탈레반 군인들에게 위협을 느끼고 있었다고 합니다.